너 몇 점인데?
팔십이, 삼 점.
팔십이, 삼 대 팔십사가 일 등급이라 그랬어.
응.
너
오,
나 육십사.
나 영어도 요번에 잘 봤어.
나 사백 점 팔십사?
나 영어 요번에 육십오?
팔십오? 아, 근데 너보다 높다 내가.
아니 일 학년이 아니 나한테 인사했다고. <laughs> 아니 아니 쌤 안녕하세요 한다고. <laughs> 아니 면도를 해, 면도를.
진짜 미, 너 면도를 해야 돼.
아 면도는 이 면도 이주야.
아, 일단 네 면도부터 해.
아 그 내가 아, 아 좀 아이씨 조용히 좀 하세요.
수염이 문제야. 내가 수염을 좀 뽑아버릴까 머리?
아니, 아니 제 수염 건드리지 마시고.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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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laughs> 아, 아 맞아, 그거 알아, 그거 알아?
뭐?
내가 최근에 들었는데 우리 학교에 괴담 있는데 알아?
최근에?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이 년에 그니까 우리 학교가 문산여고였을 때 있잖아.
선생님, 좋은 소문에 편지 하나 드릴까요?
그때 은지라는 여학생이 있었어.
솔직히 말해서
밤 여덟 시쯤인가 은지가 저기 체육관에서 밤 늦게까지 혼자 연습을 하다 나왔대.
혹은 죽은 전과에 죽었을
근데 밤에 열쇠를 두고 와야 돼서 집에 가기 전에 반에 잠깐 들리려고 중앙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었다. 왜 밤에 보면 학교 몇 군데에 불이 켜져 있잖아. 근데 유독 방송실 불만 환한 거야. 그래서 올라오다 말고 방송실을 쳐다봤는데 어떤 여학생이 머리만 둥둥 떠서는 춤을 추고 있었대. 그래서 은지는 뭐지? 하면서 바라보다가 에, 아무것도 아니겠지 하고 그냥 올라갔대. 그래서 자기 반에 가서 열쇠를 두고 나오다가 아까 본 학생이 생각나서 방송실에 한번 가봤어.
문을 두드리니까 마침 방송 부장이었던 친구 지혜가 나오는 거야.
어, 은지야, 왜 아직도 학교에 있어?
반가워서 막 둘이 얘기를 하다가 은지는 아까 본 사람은 누구냐고 물었대.
들어와. 뭐야? 뭐 하고 있었어? 나 편집하고 있었지. 아, 아까 그 친구랑? 아, 아까 보니까 여기 누구 있던데. 엥? 나 계속 여기 혼자 있었는데?
근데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는 계속 혼자 있었다는 거야. 은지는 의아해하면서 그 여학생이 서 있던 창문 쪽을 봤는데 책상이 딱 붙어 있어서 사람이 서 있을 수가 없는 구조였다는 거지.
에이, 거짓말 하지 마.
존나 무섭지 않냐?
구라치지 마, 너 진짜.
아 진짜야. 왜 그런 거 있잖아. 공동묘지 뭘 거 치.
야, 야, 구라치지 마. 학교에 괴담이 어딨어.
진짜야. 아 진짜.
난 들어온 적 없어.
아 그런 거 있...
아이씨, 학교에
아, 아
얘들아, 벌써
괴담이 어딨어.
그런 거 있잖아.
여덟 시다.
초등학교 밀고 고등.
집이나 가자.
네.
에이. 아, 왜 이렇게 느리냐?
니네가 빠른 거야.
아 느린 거야.